음악, 박수. 대한민국 연예계와 광고계가 김용빈이라는 이름 하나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최근 초대형 광고 계약을 성사시키며 그가 받는 광고비가 무려 6배나 폭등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를 넘어 예능계의 대통령이라 불리는 MC 붐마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내부 증언까지 나오면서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올랐음을 만천하에 공표했습니다. 붐조차 넘어서는 파격적인 몸값의 진실. 김용빈의 광고비가 6배나 폭등했다는 소식은 이미 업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 광고 대행사 관계자는 솔직히 믿기 어려운 수준이라며 김용빈의 광고료는 이제 신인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완전히 벗어났다. 심지어 대중적 인지도가 막강한 MC 붐의 몸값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증언했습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몸값은 김용빈이 광고 시장에서 단순히 호감형 연예인을 넘어 별표 별표 브랜드 가치를 단숨에 끌어올리는 존재 별표 별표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수직 상승의 배경에는 그의 무대 위 진심과 팬덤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의 막강한 힘이 있었습니다. 최근 당진 아마존 아쿠아파크에서 열린 공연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물보라 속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김용빈, 그리고 무대가 끝난 뒤 팬들이 준비한 깜짝 생일 파티에 감동하며 눈물을 흘리는 그의 모습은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함성과 정서적 유대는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끌어왔고 이것이 광고계가 김용빈을 향해 러브콜을 보내는 결정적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청량함과 신뢰의 얼굴이 되라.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어떤 브랜드가 김용빈을 모델로 발탁했는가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깨끗함, 신뢰, 건강을 상징하는 프리미엄 생활용품 브랜드입니다. 최근 젊은 소비자층을 공략하기 위해 세대 간 신뢰를 이어줄 새로운 아이콘을 찾고 있던 이 브랜드는 김용빈의 맑고 청아한 이미지, 그리고 부모님에게 자랑하고 싶은 가수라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광고 시안 촬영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김용빈은 카메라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노래할 때처럼 자연스럽고 편안했다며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길에서 그가 대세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였다고 전했습니다. 김용빈 신드롬의 시작, 그리고 앞으로의 파급력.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섭니다. 이는 팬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시너지가 광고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강력한 팬덤의 힘이 곧바로 브랜드 가치와 경제적 이익으로 이어진다는 새로운 공식을 제시한 것입니다.
김용빈의 광고비 6배 상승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대중이 원하는 새로운 아이콘, 광고주가 찾던 진정성의 얼굴, 그리고 팬덤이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입니다. 김용빈의 향후 행보는 분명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패션, 뷰티, 생활 전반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노래가 무대를 울렸고 그의 팬덤이 그 울림을 세상에 전했습니다. 이제 광고가 그의 이름을 기억하고 시장은 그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김용빈 신드롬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어떤 브랜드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게 될지 업계의 모든 시선은 오직 그에게로 쏠려 있습니다. 김용빈, 아마존 아쿠아파크 당진 무대 이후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폭발적 상승. 박수. 음악. 김용빈은 당진 아마존 아쿠아파크에서 열린 공연 무대에서 단순한 가수의 무대를 넘어선 한편의 드라마를 완성했다. 화려한 조명과 물보라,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수천 관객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러나 진짜 놀라움은 무대가 끝난 뒤 찾아왔다. 그의 팬덤 사랑빈이 준비한 깜짝 생일 파티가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과 환호로 뒤덮은 것이다. 현장에서 울려 퍼진 용빈아 생일 축하해 라는 함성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가수와 팬이 맺어온 깊은 정서적 유대의 폭발적인 증거였다. 그 뜨거운 감동은 공연장을 넘어 곧장 광고 업계로 번졌다. 오늘 아침 주요 경제지와 연예 전문 매체들은 앞다투어 김용빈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다. 이유는 간단하다. 김용빈이 새 광고 모델 계약을 성사시켰고 그의 광고료가 무려 6배나 뛰어올랐기 때문이다. 업계 한 고위 관계자는 충격적인 내부 발언을 전했다. 김용빈의 광고료는 이제 단순히 신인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벗어났습니다. 심지어 예능계를 주름잡는 MC 붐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에 도달했죠. 이것은 전례 없는 사례입니다. 이 발언은 광고 업계가 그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창력 좋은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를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별표 별표 광고의 블루칩 별표 별표로 떠오른 것이다. 김용빈은 어떤 브랜드의 얼굴이 되었을까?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이 선택받은 곳은 바로 프리미엄 생활용품 브랜드다. 깨끗함, 신뢰, 건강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갖춘 이 브랜드는 최근 젊은 소비자층 공략을 위해 세대 간 신뢰를 이어줄 새로운 아이콘을 찾고 있었다. 김용빈의 맑고 청아한 이미지, 그리고 가족에게 자랑하고 싶은 가수라는 호감도가 브랜드의 니즈와 완벽히 맞아떨어진 것이다.
팬덤 사랑빈의 혁신, 디지털과 진심의 결합. 이번 사건은 단순히 광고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바로 팬덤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낸 시너지라는 점이다. 사랑빈이 보여준 강력한 팬덤의 힘은 현장에서 울려 퍼진 감동의 함성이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끌어왔고 그것이 광고계의 결정적 신호탄이 된 것이다. 사랑빈은 기존 트로트 팬덤의 헌신과 아이돌 팬덤의 조직력을 결합한 새로운 유형의 팬덤이다. 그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자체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결집하며 오프라인 이벤트로 가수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이번 생일 파티는 이러한 노력의 집약체였다. 김용빈의 진심 어린 노래가 팬심을 사로잡고 그 팬심이 다시 현실 세계에서 거대한 영향력으로 발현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것이다. 사랑빈은 더 이상 가수의 뒤를 따르는 존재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별표 별표 공동 창작자 별표 별표로 진화했다. 김용빈 효과의 확산, 브랜드 가치의 새로운 기준. 김용빈의 광고료 6배 상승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다. 이는 광고 업계가 스타를 평가하는 기준이 근본적으로 바뀌었음을 의미한다. 과거에는 높은 시청률, 많은 방송 출연 등 전통적인 지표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별표 별표 팬덤의 결집력, 진정성 있는 이미지, 부정적 이슈가 없는 깨끗함 별표 별표이 더욱 중요한 가치로 떠올랐다. 최근 연예계의 끊이지 않는 스캔들과 논란 속에서 김용빈의 맑고 신뢰성 있는 이미지는 그 자체로 별표 별표 안전자산 별표 별표이 되었다. 김용빈 효과는 특정 연령층에 국한되지 않고 가족 단위의 소비로 확장될 수 있다는 무한한 잠재력을 품고 있다. 그가 선택받은 프리미엄 생활용품 브랜드뿐만 아니라 향후 식음료, 금융, 패션 등 전 세대에게 어필해야 하는 모든 브랜드의 러브콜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김용빈은 이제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새로운 시대의 얼굴이 된 것이다. 신드롬의 다음 단계, 김용빈의 무한한 가능성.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광고업계의 판도를 바꾸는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향후 행보는 분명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패션, 뷰티, 생활 전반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그의 노래는 무대를 울렸고 그의 팬덤은 그 울림을 세상에 전했다. 이제 광고가 그의 이름을 기억하고 시장은 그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김용빈 신드롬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어떤 브랜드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게 될지 업계의 시선은 오직 김용빈에게 쏠려 있다.
이는 대중이 원하는 새로운 아이콘, 광고주가 찾던 진정성의 얼굴, 그리고 팬덤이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가 주목하는 새로운 문화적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다. 김용빈, 아마존 아쿠아파크 무대 이후 광고계 블루칩으로 폭발적 상승. 당진 아마존 아쿠아파크에서 열린 공연 무대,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의 무대를 넘어선 한편의 드라마를 완성했다. 화려한 조명과 물보라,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수천 관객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러나 진짜 놀라움은 무대가 끝난 뒤 찾아왔다. 그의 팬덤 사랑빈이 준비한 깜짝 생일 파티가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과 환호로 뒤덮은 것이다. 현장에서 울려 퍼진 용빈아 생일 축하해 라는 함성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가수와 팬이 맺어온 깊은 정서적 유대의 폭발적인 증거였다. 광고계도 흔든 사랑빈 효과, 그의 가치는 이제 6배. 그 뜨거운 감동은 공연장을 넘어 곧장 광고 업계로 번졌다. 오늘 아침 주요 경제지와 연예 전문 매체들은 앞다투어 김용빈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다. 이유는 간단하다. 김용빈이 새 광고 모델 계약을 성사시켰고 그의 광고료가 무려 6배나 뛰어올랐기 때문이다. 업계 한 고위 관계자는 충격적인 내부 발언을 전했다. 김용빈의 광고료는 이제 단순히 신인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벗어났습니다. 심지어 예능계를 주름잡는 MC 붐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에 도달했죠. 이것은 전례 없는 사례입니다. 이 발언은 광고업계가 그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창력 좋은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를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별표 별표 광고의 블루칩 별표 별표로 떠오른 것이다. 김용빈, 어떤 브랜드의 얼굴이 되었나? 많은 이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대체 어떤 브랜드가 김용빈을 모델로 발탁했을까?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이 선택받은 곳은 바로 프리미엄 생활용품 브랜드다. 깨끗함, 신뢰, 건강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갖춘 이 브랜드는 최근 젊은 소비자층 공략을 위해 세대 간 신뢰를 이어줄 새로운 아이콘을 찾고 있었다. 김용빈의 맑고 청아한 이미지, 그리고 가족에게 자랑하고 싶은 가수라는 호감도가 브랜드의 니즈와 완벽히 맞아떨어진 것이다. 광고 시안 촬영 현장에 있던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은 카메라 앞에서 긴장하기는커녕 노래할 때처럼 자연스럽고 편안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길에서 그가 대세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였죠. 팬덤이 만든 기적, 그리고 앞으로의 파급력. 이번 사건은 단순히 광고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바로 팬덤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낸 시너지라는 점이다.
사랑빈이 보여준 강력한 팬덤의 힘, 현장에서 울려 퍼진 감동의 함성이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끌어왔고 그것이 광고계의 결정적 신호탄이 된 것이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광고업계의 판도를 바꾸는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향후 행보는 분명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패션, 뷰티, 생활 전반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김용빈의 노래는 무대를 울렸고 그의 팬덤은 그 울림을 세상에 전했다. 이제 광고가 그의 이름을 기억하고 시장은 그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광고료 6배 상승, 업계 관계자들의 충격 발언, 그리고 브랜드 모델 발탁. 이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다. 대중이 원하는 새로운 아이콘, 광고주가 찾던 진정성의 얼굴, 그리고 팬덤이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다. 김용빈 신드롬은 아직 서막에 불과하다. 앞으로 어떤 브랜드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게 될지 업계의 시선은 오직 김용빈에게 쏠려 있다. 트로트 블루칩의 탄생, 시장을 재편하다. 김용빈의 광고료 6배 상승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광고 시장의 새로운 지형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다. 한때 트로트 가수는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특정 광고 시장에만 머물렀지만 김용빈은 이 경계를 완전히 허물었다. 1. 트로트 광고 시대의 개막. 김용빈의 성공은 트로트 가수가 더 이상 특정 연령대에 국한된 모델이 아님을 증명했다. 그의 맑고 진솔한 이미지는 본 가족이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에 완벽히 부합한다. 이는 식품, 가전, 금융 등 다양한 분야의 광고주들이 트로트 가수를 새로운 블루칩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다. 트로트 광고라는 새로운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는 것이다. 2. 팬덤의 직접적 영향력 증명. 이번 사건의 핵심은 팬덤이 단순히 앨범을 구매하고 스트리밍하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의 상업적 가치를 직접적으로 끌어올리는 존재가 되었다는 점이다. 사랑빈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이벤트는 강력한 미디어 신호로 작용했고, 이는 광고주에게 이 가수의 팬덤은 상상을 초월하는 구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확신을 주었다. 팬덤은 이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성공을 좌우하는 전략적 파트너가 된 것이다. 3. 진정성의 프리미엄화. 광고 업계가 김용빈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그의 진정성이다. 팬덤이 준비한 이벤트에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고 감사함을 표현하는 모습은 그 어떤 화려한 연출보다 강력한 별표 별표 진실성 별표 별표를 전달한다. 기업들은 이제 정교하게 만들어진 이미지가 아닌 대중과 감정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진짜 얼굴을 원하고 있으며 김용빈이 바로 그 얼굴이 된 것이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계의 스타를 넘어 팬덤의 힘과 진정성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통해 광고 시장을 뒤흔드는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가 한국 대중음악계와 광고계에 어떤 파란을 일으킬지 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봐야 할 것이다. 김용빈, 아쿠아파크 단독 무대 이후 광고계 블루칩으로 폭발적 상승. 음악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의 무대를 넘어선 한편의 드라마를 완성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물보라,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수천 관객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놀라움은 무대가 끝난 뒤 찾아왔습니다. 그의 팬덤 사랑빈이 준비한 깜짝 생일 파티가 현장을 순식간에 눈물과 환호로 뒤덮은 것입니다. 현장에서 울려 퍼진 용빈아 생일 축하해라는 함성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가수와 팬이 맺어온 깊은 정서적 유대의 폭발적인 증거였습니다. 그 뜨거운 감동은 공연장을 넘어 곧장 광고 업계로 번졌습니다. 오늘 아침 주요 경제지와 연예 전문 매체들은 앞다투어 김용빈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김용빈이 새 광고 모델 계약을 성사시켰고 그의 광고료가 무려 6배나 뛰어올랐기 때문입니다. 업계 한 고위 관계자는 김용빈의 광고료는 이제 단순히 신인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벗어났습니다. 심지어 예능계를 주름잡는 MC 붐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에 도달했죠. 이것은 전례 없는 사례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광고업계가 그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많은 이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대체 어떤 브랜드가 김용빈을 모델로 발탁했을까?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이 선택받은 곳은 바로 프리미엄 생활용품 브랜드입니다. 깨끗함, 신뢰, 건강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갖춘 이 브랜드는 최근 젊은 소비자층 공략을 위해 세대 간 신뢰를 이어줄 새로운 아이콘을 찾고 있었습니다. 김용빈의 맑고 청아한 이미지, 그리고 가족에게 자랑하고 싶은 가수라는 호감도가 브랜드의 니즈와 완벽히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사랑빈이 만든 기적, 그리고 앞으로의 파급력. 이번 사건은 단순히 광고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바로 팬덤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낸 시너지라는 점입니다. 사랑빈이 보여준 강력한 팬덤의 힘, 현장에서 울려 퍼진 감동의 함성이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끌어왔고 그것이 광고계의 결정적 신호탄이 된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광고업계의 판도를 바꾸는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향후 행보는 분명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패션, 뷰티, 생활 전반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광고료 6배 상승, 업계 관계자들의 충격 발언, 그리고 브랜드 모델 발탁. 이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대중이 원하는 새로운 아이콘, 광고주가 찾던 진정성의 얼굴, 그리고 팬덤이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입니다. 김용빈 신드롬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를 폭등시킨 세 가지 요인. 이번 광고 계약과 광고료 상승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를 급상승시킨 세 가지 핵심 요인이 있습니다. 1. 희소성과 진정성. 트로트 시장에 젊은 가수는 많지만 김용빈처럼 팬덤과 깊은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며 라이브 무대와 진심으로 승부하는 아티스트는 드뭅니다. 그는 팬미팅이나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 행사 없이도 오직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진심 어린 태도만으로 팬덤을 확장했습니다. 광고주들은 이러한 만들어지지 않은 순수한 진정성을 가장 높게 평가했습니다. 2. 강력한 팬덤의 구매력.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강력한 구매력을 지닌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들은 앨범 구매, 굿즈 소비는 물론 김용빈이 선택한 브랜드의 제품까지 적극적으로 구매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아쿠아파크 현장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이벤트는 이러한 팬심이 얼마나 강력한 행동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광고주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3. 가족적 이미지의 확장성. 김용빈은 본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수라는 독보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맑은 음색과 단정한 외모, 그리고 공손한 태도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호감을 줍니다. 프리미엄 생활용품 브랜드가 그를 모델로 발탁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가족 모두가 신뢰하는 이미지는 광고계에서 가장 귀한 자산으로 여겨집니다. 앞으로의 파급력, 김용빈이 열어갈 새로운 시장. 김용빈의 이번 광고 계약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 가수들의 활동 영역을 확장하는 선례가 될 것입니다. 기존의 트로트 가수는 주로 건강식품, 전통식품 등 특정 제품군의 모델로 국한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프리미엄 생활용품이라는 새로운 시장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패션, IT, 뷰티 등 다양한 업계의 러브콜을 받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와 광고 업계를 잇는 교두보이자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창출하는 블루칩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습니다. 광고주들은 이제 더 이상 높은 인지도만으로 스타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진 진정성과 팬덤의 결속력, 그리고 브랜드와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미지를 복합적으로 고려합니다. 김용빈은 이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시대의 아이콘이 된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브랜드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게 될지 업계의 시선은 오직 김용빈에게 쏠려 있습니다.